영화 속 대표적인 거짓말이 CCTV 영상을 보면서 저기 확대해봐입니다. CCTV 영상을 확대하면 픽셀만 확대될 뿐입니다. 그래서 실현 불가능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나 AI 기술이 발달하면서 없던 데이터를 기존 데이터로 추론하는 AI upscaling 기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힛파우 비디오 엔헨서는 동영상을 AI upscaling 기술로 화질과 해상도를 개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힛파우 비디오 엔헨서의 주요 기능은 화질 향상과 기존 영상 해상도를 올려주는 AI upscale입니다. 노이즈 제거 모델, 애니메이션 모델, 인물 모델로 영상 상황에 맞게 적용하면 화질 및 해상도가 개선됩니다. 해상도는 최대 8K까지 upscale이 가능합니다. 힛파우 비디오 엔헨서는 사용 방법이 너무 간단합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상황에 맞는 모델을 설정하면 됩니다. 오른쪽 메뉴에는 일반 노이즈 제거 모델, 애니메이션 모델 등이 있고 그 밑에 내보내기 설정에서 해상도를 조절하고 포맷에서 파일 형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재생 플레이어 끝에는 효과 미리 보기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서 효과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한 후 내보내기를 누르면 변환이 시작됩니다. 변환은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사양과 해상도에 따라서 변환 시간은 달라집니다.
우리 파라과이 대사 세 분 파라과이의 SES입니다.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아, 파라과이 우리 대사님과 그 사모님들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파라과이 대사 세 분 파라과이의 SES입니다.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아, 파라과이 우리 대사님과 그 사모님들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힛파우 비디오 엔헨서는 무료 다운로드한 후 체험이 가능합니다. 체험 후 마음에 드시면 유료 결제 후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올려놓았습니다.